야, 누가 조던링 판다. 야, 이렇게 된 이상 우버나 한번 뛰어볼까?
면제 가득 든 2렙 캐릭 있는데 르네님 거에는 왜 없을까요?
있어? 왜 나는 차별해? 왜 나만 없어? 이것도 운빨이에요? 오후에 패치하신 분은 있나보다. 자, 일단은 저기 울브스 한번 들어가 보자. 아이템 좀 한번 구경해볼게요. 고네, 자랄. 얘는 rare amulet 끼고 있네. 찔레, 트롤레스크. 여기다 뭘 박은 거야? 야, 레인보우를 3개를 박아놨네. 랑장을 씁니까? 레이븐링. 이거 뭐야 이거? 30렙 이 링은 뭐야 이거? 스왑은 그래도 코이투 좋네. 443. 참도 구경해볼까? 15, 11, 애니참. 변신기술 참 쓰는구나. 늑두르는. 잠깐만. 아, 이걸 끼자니까 힘이 딸리는구나. 106을 못 찍어가지고. 아, 스킬도 가관입니다. 변신, 늑대인간 37, 변신술, 광견병 37. 광견병을 찍었는데 왜 독각주월은 없어? 어떻게 딱 하나 빼고 다 있네.
광견병 때문에 트랑장 낀 거구나.
그러네. 광견병이라서 도끼술 피해 25 있어서 이거 썼구나. 어? 야, 누가 조던링 판다. 야, 이렇게 된 이상 우버나 한번 뛰어볼까? 저는 지금부터 재밌는 짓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던링 모아보자. 보이십니까? 베르말 베르아이드.
댓글에 누가 제한된 공간이라고. 크크크.
제한된 공간 개웃겼어 나도. 조던링이나 모아보자. 얘도 조던링 갖고 있나? 조던링 여기도 있죠? 와, 얘 창고에 뭐 아이템 많아요. 얘는 뭔데 무한에 2개나 들고 있어? 수수께끼 아칸도 있고. 오심 5개 어세를 좋아하는구나. 섀도우 어쌔신은 뭐야? 아, 칼날 방패랑 분노의 칼날이랑 이제 표창신이네. 표창신. 조던링 또 많네 여기. 프렌지 바바 한번 가볼까? 마소의 고뇌. 그나마 바바가 아이템 제일 정상이야 지금. 스킬 한번 볼까? 허린들 아예 안 찍었네. 해머딘. 이야, 이 질딘 아니야?
뭐야, 돌려줘요.
스업하면은 명예의 굴레랑 <laughs> 기두랑 여기 천둥신은 못 써요. 해지딘인가봐. 해지딘. 파나타시즘이 마스터돼 있네. 그럼 질이 찍었어야지. 아, 해슴딘이었어요. 이게 무슨 해슴딘이야. 그냥 슴딘이지. 패캐요? 패캐가 없는데? 자, 이번엔 엘리멘탈 드루이드입니다. 와, 얘 좋은 스물참 많다. 번저참에다가. 와, 조던링 왔다. <laughs> 조던링 개 많은데?
이건 기회야. 형님들한테 깊은 인상을 남겨주는 거야.
가능한 거 아니야 이거? 한 100개면 도전해볼만 하거든? 조던링, 조던링 2개 있다. 일단 메이지 수수. 메이지 수수. 르네 11-11 조던링 왔습니다. 조던링 지금 28개 정도 모았습니다. 자, 다음 캐릭 가볼게요. 자, 네크로맨서 아이템 구경 좀 해봅시다. 순백, 마라, 영혼, 아콘 수수. 네크로맨서가 힘이 180인데? 조던링은 압수예요. 오, 애니 참 좋다. 19, 17, 10인데? 뺏어.
Hi.
오, 조던이 많이 모아오셨네? 왜 이렇게 많아? 조던님 엄청 많아져서 가능하겠는걸?
こんにちは。
선생님들의 조던님 기부로 인해서
Hello.
칠흑서리, 위습투사기, 위습투사기 킵. 근데 조던님 100개 넘었다.
你好。
조던님 이제 그만 줘도 될 것 같은걸? 충분히 많아졌어 이제. 이제는 뽑을 수 있어. 고마워요 선생님들. 120개 조금 안 되는데 도전해볼게. 자, 이제는 우버를 잡을 캐릭을 세팅을 해야 돼. 아마존으로 잡는 게 낫겠죠? 전 아마 유저니까. 일단 아마존 세팅을 좀 만들어 봅시다. 아까 이것저것 긁어 왔기 때문에 조금만 세팅 바꾸면 될 것 같아요. 공속이 붙어있는 뚜껑이 있었나? 안 뚫길까? 하기 전에 그 면제 좀 돌립시다. 이제부터는 우버를 뽑겠습니다. 예상외로 빨리 뛸 수도 있어. 자, 조던닝은 132개. 어, 뭐야? 누가 조던닝 102개까지 팔았다. 자, 조던닝 팔아볼게요. 메시지가 왜 안 나오지? 104개? 113개! 곧 뛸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전 이 아영지의 대장장이 찰씨예요.
123개. 누가 팔고 있나봐. 과연 143개? 뜰 것 같은데? 곧. 안 뜨나?
짜잔.
어, 떴다! 잡으러 가자. 우버디아 국룰은 우버디아 만났어요. 우버디아 근데 약해가지고 금방 잡아요.
I came from the mud. There's dirt on my hands. Strong like a tree. There's roots where I stand. Oh, I've been running from the law.
저요?
Hope they won't.
아, 용병 리포스트 안 껴줬구나. 그래서?
가자 이제 우버야. 너 갈 때 됐다.
Surprise.
화살 다 떨어졌네. 우버 잡았습니다. 그리고 H참을 넣고 와야겠네. 바로 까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애니참. 하나 둘 셋 뿅! 13, 14, 9 이렇게 띄우시는 겁니다. 애니참 나눔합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남은 거 한번 팔아보자. 지금 요 정도 남았거든요. 몇 개 안 남았는데 뭐 이거 갖고 있어봐야 뭐해. 다시 한번 해봅니다. 조던닝 팔린 개수는 누적이 돼요. 테스트 서버 첫 우버는 제가 띄운 것 같습니다. 우버를 이렇게 연속으로 한 적이 없잖아. 한 번 하고 말지. 162개, 185개, 209개까지 팔렸거든. 221개까지 현재 팔렸거든요. 한 3, 40개만 더 팔면 뜰 것 같은데? 222개, 223개. 제가 223개까지 채워놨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이제 본캐나로 가자. 실컷 테스트에서 재밌게 놀았다.